D R E O T 와!
를 많이 하더라고요. 뭐 앨범 언박싱 영상에 대해 약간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. 금준현 씨가. 잠시만요. 느낌. 빰빠밤. 아, 어, 이렇게 세 명이 나왔습니다. 음, 또 이렇게 세 명이 나왔습니다. 에이. 어, 이렇게 나왔습니다. 포카는. 왜 이렇게 포카 잘 나왔냐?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아니, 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그리고 엽서는 애청이가 나왔습니다. 스티커, 씨디. 이거 또 먼저 어, 그, 어, 뭐야. 증사도 있네요. 김민성 씨가 나왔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어, 귀엽다. 귀엽다. 응? 왜 핑크 색깔? 왜 갑자기 핑크를 하셨죠? 진짜 왜? 왜 핑크? 핑크? 저는 금준현 씨가 나올 때까지 많은 앨범을 깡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볼게요. 어. 뜯었는데 그 상품이 다 나와버렸거든요. 엽서는 홍건희 씨가 나왔고요. 스티커 똑같고, 포카, 유니포카는 스포를 다 했는데 아직 뒤 멤버는 모르거든요. 저 눈 감을게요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어. 보이세요? 두 번 말했던 거 보이세요? 보이세요? 너무 소중해. 너무 소중해. 네.
이거 대충 보여드릴게요. 어, 맞다. 포스터를 소개를 안 했어요. 그냥 컴포입니다. 저희 초 극초반에 올라온 컴포. 아까 그 다른 앨범도 저희 극초반에 올라온 컴포입니다. 네, 금준현 씨의 포카가 하나를 떴으니까 이제 목표를 더 높게 세워보겠습니다. 모든 구성이 있잖아. 엽서랑 엽서랑 그 뭐지? 아, 증사까지 금준현 씨를 모아보는 걸로 로 할게요. 얘 스포 안 당하게. 어? 포카 다 스포 당해버렸다. 뭐지? 어? 민성씨와 또, 어, 중, 이건 중복 아니야. 그걸 좋아요. 귀여운 예찬. 저 안 보고 있거든요. 저 눈 감았거든요. 보이세요? 김민성씨 다 모았습니다. 두부, 아, 막내 귀여워, 귀여워. 무튼, 아. 아, 진짜 바보 같아. 아. 트리플. 중복은 이제 익숙합니다. 안 보고 있거든요. 음, 중복이 엠알이에요. 카 세 콤보 나왔습니다. 와우. 네, 좋네요. 바보같이 또 흘렸거든요. 근데 엽서는 또 금준현 씨가 너무. 폭! 지금 이거 네 개째예요. 네 개째. 이거 지금 네 개째. 그리고 처, 처음은 아닌데 또 홍건희 씨를 다 모았습니다. 홍건희 씨 포카를 다 모았습니다. 어, 어. 네, 또, 또 증사 쓰리 콤보 됐네요. 네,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여기서 못 뜨면 안 되거든요. 또 흘려내렸어. 음.
제가 그, 아니야, 그만, 아니, 아니 계속 또, 아니야. 민성 유니포카 가져가실 분 구해요. 이게 과연 좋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뭐야. 그래도 엽서는 꾸준히 채가 나오네요. 네. 우진씨 엽서가 나왔습니다. 어, 좀 귀엽다. 네, 건희씨 중복이고. 어, 근데 이건, 이건, 이건 처음 뜸. 이, 이 유닛은 처음입니다. 됐습니다. 와. 뭐 많으면 좋죠. 마, 많을수록 좋아요. 콤보 달성. 뭐 괜찮아요. 잘생겼으면 됐죠 뭐. 됐어요. 아 진짜 웃겨 죽겠어 지금. 이게 뭐... 아 진짜 웃겨 죽겠어. 아 왜 이렇게 웃겨 죽겠지? 그 와중에 엽서는 또? 아, 아 진짜 웃겨 죽겠네. 우인씨 지금 몇 콤보죠? 한 칠, 팔? 아 기억도 안 나. 어? 어? 근데 좀 새로워요. 새로운 포카가 나왔어. 희소식? 그래도 여기에 빼꼼하게 떴거든요. 맞다. 엽서. 너무 꾸준한데? 너무 꾸준해. 지금 몇 콤보야 지금. 네, 여섯 번, 여섯 개째네, 여섯 개째. 네. 대망의 마지막 한 장. 마지막 한 장이고요. 제발 여기서 금준현 씨의 다른 포카를 뽑기 바라며 깡을 해볼게요. 나중에 보도록 하고. 네, 마지막까지 엽서는 금준현 씨가 되실게요. 아니, 이 구성 좀 익숙하지 않아요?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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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근데 진짜 다 다 잘 나왔어요. 자,
나만 사랑해줘, 바라봐줘, 예뻐해줘, 좋아해줘.